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0방 마지막 날입니다. <laughs> 며칠째 120방 120방 헛소리만 하고 있네요. 그냥 사서 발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7각반이 6각반이라도 되면 좋고, 제발 축제를 하나만 줘봐. 진짜 축제를 하나만 딱 주면 갖고 있는 5에다 발라버리고, 제발. 지금 6각반도 없다. 제발. 축제, 아, 축데이 그렇게 달라 그럴 땐 안 나오더니. 축제! 축제! 제! 얘네들은 웃겨. 그렇게 달라 그럴 때 축데이 안 주더니. 진짜 웃긴다. 아, 그리고 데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오늘. 평소에 젤만 주던 새끼가. 자, 산다. 그냥 사자. 답이 없다. 사서 바르자. 내 팬티 메이커 입자. 6만 돼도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가격이 미쳤어요. 6짜리도 6만 돼도 6이 너무 안 떠서 그냥 6짜리 도전합니다. 그럼 119방이거든요. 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있는 거 다 샀습니다. 갱이랑 4. 11개. 11개면 지금 <clears throat> 4짜리가 아닌 게 4개가 있고 4짜리 아닌 게 4개가 있네요. 4짜리 아닌 게 4개가 있는데 좀 조용한 마을로 가서 렉이 지금 심해가지고 생각해보자. 축데이만 해도 개이득이긴 해요. 나중을 생각하면.
맡길 물건 있으세요?
자, 강짜리 아닌 게 14개. 아, 14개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정신이 혼미하네. 자, 제발 진짜 6만, 6이라도 뜨자. 1방이라도 올리자. 4개 있으면 여기에 4, 4, 16. 20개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27장이 젤이 당장 필요하죠. 그리고 뜰 것까지 생각해서 자, 자, 제리 몇 장이죠? 24장. 24.
김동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 구독 동호님 감사드립니다. 한 24장, 6장만 일단 더 사죠. 뜰 것까지, 5가 뜰 것까지 대비해서. 진짜 6이 2개 뜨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진짜 7이 뜨면은 이거는 돈을 버는 거예요, 확실하게. 지금 아까 전에 7마투가 100만원에 팔렸어요. 미쳤어, 지금. 대포 1, 7짜리 아이템이.
유술고래님 구독 감사합니다.
8장? 7장 샀어야 되는, 6장만 사면 되는데. 하나당 41.88 사죠. 자, 깔끔하게 샀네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 떨리네요, 형님들. 진짜. 이제는 떨립니다. 바르는데.
팬티 좋은 거 입어보자.
뽀디뽀디 형님 감사드리고요. 진짜. 120방을 지금 며칠째 기다리냐. 자, 7각반 살라다가 진짜 어떻게 근데 7마트가 50만원이었는데 어떻게 왜 두 배가 떴는데 그게 팔렸지? 대폴섭 진짜 큰손 형님들 살살 하세요, 진짜. 진짜 가랑이 찢어지겠습니다, 서민들. 아, 제발. 오, 3개만 뜨자, 3개. 아, 미각인이 더 안 뜨는 것 같아. 아, 이거 하나당 지금 3만원씩 날아가는 거야. 4만원씩 날아가는 거야. 와, 진짜 싫다. 오케이. 아, 진짜 너무 떨린다. 지금 각반만 한 40개째 발랐는데 어떻게 6이 하나도 안 뜨냐. 3개만 떠, 3개. 욕심 없어. 와. 아, 진짜 무섭다, 러시아기. 오케이. 2개. 오케이. 아, 진짜 5까지는 진짜 어저께까지 나쁘지 않다. 어저께도 10개 발라서 5 3개 떴는데. 아. 6 되면은 이거 마트보다 더 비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5만 개에도 팔릴 것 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지금 시세가 미쳐가 떨려가지고. 제발. 아, 제발 이거 떠라, 진짜. 6 하나만, 진짜. 6! 아, 진짜 어저께랑 똑같나? 3개 뜨고 다 날아가는 거? 아!
아, 진짜 하기 싫다, 진짜 이거. <laughs> 진짜. 아, 이거 사람인가요? 각반? 아, 진짜 갖고 있는 거 바르면 안 돼요.
정말
아, 진짜 몇 개째냐? 40개째! 6이 안 떠! 아, 게임하기 싫다. 퇴!